반갑습니다. 장이 미국장하고 우리 장하고 좀 다르죠. 종합지수부터 한번 보면서 가야 되는데 여러분의 고민되는 종목들도 쭉 한번 올려보고요. 간단하게 시황하고 시장 방향 얘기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장이 보면은 테슬라하고 정반대로 가죠. 중국 주식들은 보면은 급상승하고 있고 테슬라는 반대니까 지금 우리가 해야 되는 거는 테슬라가 아직까지 약해요. 그죠? 테슬라 이런데 중국의 텐센트를 한번 가서 볼까요? 이게 홍콩의 텐센트 시가총액 1위 종목입니다. 미국하고 홍콩하고 너무 다르지 않아요? 느낌이 와요? 시가총액 1위 종목이 7.6%가 올라왔네요. 대단하죠? 근데 이런 거 가지고 있는 사람이 있냐 이거야. 이거 한국에 이런 거 가지고 있는 사람이 있어? 텐센트 있잖아. 아빠는 여기 텐센트. 오늘 건 여기 수익률 안 나온 거야. 텐센트. 알리바바 한번 쳐봐. 알리바바. BYD. 그래서 중국에 대한 관심을 가져야 돼요, 여러분요. 알리바바 어때요? 중국 난리 났죠? 테슬라하고 정반대로 가고 있잖아요. 딴 데 가면 박수 쳐요. 그죠? 어때요? 중국은 급등하고 미국은 깔아앉고 그런 거죠. 시장이 바뀐 거예요, 여러분. 감이 와요? 우리 장도 보면은 오늘 신고가 났어요. 이게 보면 미국보다 한국이 더 세다는 거죠. 그죠? 요걸 감을 잡으라는 거예요. 시장이 바뀌었다. 중요한 거는 그거지. 그 다음에 엊그저께 구독과 알림 눌린 사람 종목 보내줬잖아, 저번에. 자, 그러면 여기에 현대건설 한번 쳐보세요. 자, 스팟 한 날 떨어지는 음선에 사라고 그랬죠. 그리고 어떻게 사라고 그랬어요? 나눠 사라고 그랬잖아요. 그러면 세 번에 사라고 그랬죠. 그랬더니 뭐예요? 요날부터 따라가서 사라고 그랬죠. 요날 조금 사고 요날 조금 사고 요날 이제 공부 차원에서 1%씩만 사보라고 그랬잖아요. 자, 그러면 레인보우 한번 쳐보세요. 레인보우도 마찬가지예요. 나눠서 사셔야 돼요. 자, 레인보우가 제일 약해요. 자, 여기 이날 사고 여기 또 사보고 또 나눠서 여기 또 사보고 이렇게 나눠 사시면 돼요. 많이 사지 마시고 1% 또는 0.3%, 0.1%씩 사고 레인보우 어디서 사야 돼? 이거 돌파할 때 사야 돼요. 원래는 이걸 돌파할 때 사시는 거예요. 42만 9천원 돌파할 때 사시면 확실해요. 아셨죠? 그래서 몰빵 치면은 손절하게 됩니다. 바닥에서는 1%만 사보는 거예요. 돌파하면 사셔야 되네요. 그 다음에 한화오션 빨간 양선 사지 말라고 그랬죠. 조정 돌았죠. 이젠 사도 되죠. 그 다음에 레인보우 수익이 많이 났으니까 레인보우가 수익이 많이, 많이 깔고 가야 된다. 이게 보이죠. 여기 보면 레인보우가 보면 128% 났잖아. 조정 좀 한다고 못해? 다 갖고 가는 거 아니야. 이익을 깔고 가야 멀리 가는 거야. 짱대 양선 따라가서 몰빵 쳐놓으면 오늘같이 조정 들어오면 깨갱이지. 그죠? 그리고 테슬라 같은 거 숏을 95% 나왔는데 그 얘기 좀 해주려고 위험해서 이제 테슬라 같은 거 숏 95% 나왔다고 그래서 따라하면 안 돼. 무슨 얘기냐면 숏은 회사가 망하면 100% 먹으면 다 먹는 거예요. 자, 올라가는 거는 무한대요. 1000%도 나와요. 근데 떨어지는 거는 100%밖에 안 나와요. 그러면 테슬라에서 94% 먹으면 다 먹었죠. 야, 근데 너 왜 안 팔고 그러고 있어? 그냥 보여주는 거예요. 그죠? 나는 시세 원리를 연구하라고 조금 사본 거니까 숏에 몰빵 치지 마세요. 아셨죠? 이렇게 숏을 너무 좋아하지 말고 올라가는 거는 무한대다. 요걸 여러분 생각하면서 숏을 권장하지 않아요. 그게 무슨 얘기냐면 지금 이해를 못 하시네. 자기가 숏 쳐놓고 테슬라 사지 말라고? 테슬라 사지 말라는 게 아니라 테슬라는 반등 나올 때가 됐으니까 숏을 치지 말라는 얘기예요. 못 알아들었네. 숏은 위험하다. 롱으로 사시는 건 내가 뭐라고 합니까? 그죠? 그건 내가 말 안 하는데 숏은 치지 마라. 숏은 100% 먹으면 다 먹은 거다. 이해가죠? 그래서 위험해.
숏은 위험한 거니까. 근데 이제 앞으로는 근데 돈은 숏이 될 것 같아. 지금 모두 산 사람들이 롱을 샀잖아. 그래서 오늘도 기사 보니까 전부 저 ETF 몰빵 쳤어. S&P 500 전부 개인 투자가들이 너무나 많이 산 거야. 이거 위험해. 이런 기사가 개인 투자가 테슬라 3배짜리 롱 한국 사람이 90% 샀잖아. 그거 위험한. 그런 거 나오면 떨어지는 거야. 그래서 거기다가 내가 매도를 쳐버린 거고 <clears throat> 이번 매도 치게 된 동기는 어떤 유튜버가 계속 인기주를 되게 떠들더라고. 그러면은 그 조정이 와. 우리 와이프도 테슬라 사달라고 나한테. 그래서 이거 우리 마누라까지 테슬라 사달라고 그래? 그래서 내가 그냥 숏을 쳐버린 거야. 아, 마누라가 지표야. 그런데 테슬라 3배짜리 우리나라 사람이 제일 많이 샀다잖아. 잘 들어. 집단화 이루어져서 미국, 중국과 같이 피눈물 흘릴 테니까 명심들 해. 정신 차려! 이거 정말 정신 차려야 돼. 미국 지금 서학개미들은 내 방송 안 볼 거야. 나중에 이제 2차 전지처럼 뒤지게 터지면. 그래서 여러분 주변에 서학개미들에게 아빠 강의 보라고 전도 좀 하세요. 아셨죠? 아직도 정신 못 차리는 사람들 많네. 저 중국에 지금 이 알리바바 보면서 느낌이 없어? 알리바바 텐센트가 이게 뭐 시가총액 상위 종목이야. 이 중국의 이 시세를 보면서 양손, 야, 시가총액 1위 종목이 7.6이 올라온 거 보면서 느낌이 없어? 아이, VIX 그런 건 만지지 말고. 아이, 변동성 그렇게. 그렇지. 깡통 안 난 것들은 내 말 못 알아듣는 거지. 처먹는 것만 생각하지. 이런 거 만지.
두 배 롱.
정신 차려! 이 변동성 지수 이런 거 쳐다보는 선물 이런 거 만지는 애들 내 방 올 거 없어. 니들은 다 깡통이야. 거지 될 놈들이야. 거지 되고. 아니 근데 주식은 또 거지가 돼야 고수가 돼요. 이 깡통 나가고 싶은 애들은 내가 말려도 안 돼요. 네가 날 거니까. 그지? 큰 금액들은 중국 가야 됩니다. 중국장이 한국장보다 더 크고 중국은 시가총액 상위 종목이 가고 있어요. 이거 굉장히 중요한 이론인데요. 한국장은 시가총액 상위 종목 못 가고 있어요. 그럼 어디 장이 가요? 무지무지하게 큰 돈은 다 중국 가셔야 됩니다. 이게 홍콩의 1등 주식이 신고가 나오고 있어요. 오늘의 조언이 너무나 중요한 거야. 지금 여러분이 이것저것 물어볼 거 없어. 주도주 섹터로 조금이라도 이사가 물어보지 말고 절반 찢어. 우리나라 장보다 홍콩의 시가총액 상위 종목이 가고 있다는 건 무엇을 얘기할까요? 어마어마한 돈들이 월가에서 건너가고 있는 겁니다. 월가에서 건너가는 건데 보면 여기 중국은행 텐센트가 1등이잖아. 2등이 이거 농업은행인데 이거 월봉 봐봐. 이거 22년부터 계속 올라가는데 너희들은 지금 쓰잘데기 미국 가서 놀고 있잖아. 시가총액 중국에서 2등인 종목이야. 이게 지금 2.2불에서 지금 4불로 더블 나고 있는 이 사이에 뭔 미국을 가고 지랄들이여. 중국은 이제 시작입니다. 2개월 전부터 내가 주도주 가라는데 안 되죠. 그게 공부예요. 그래서 돈 조금만 가지고 공부해야 돼. 잘 봐. 여러분이 안 되고 있는 사람들은 뭐야? 네 생각이잖아. 네가 주도주 사야 되는데 사야 되는데 하면서 비싸서 손이 안 나가잖아. 손이 나가 안 나가? 주도주 사야 되는데 손이 안 나가지? 안 나간다고. 왜냐면 생각은 강의 들으면 생각이 있다가도 행동 못 하잖아. 이해가세요? 삼성 SDI 2차전지 관련주 묻는 애들은 내 방송 듣지 말라니까. 듣지 마, 듣지 마. 그냥 네 생각대로 해.
네.
그래서 지수 종목이 우리나라는 못 가고 있지만 개별 종목이 가고 있습니다. 그지? 지난번에 내가 삼성전자 올라온 날 이날 얘기했잖아요. 이날 지나보니까 얼마나 잘 맞아 이거. 이날 내가 유튜브 하면서 삼성전자가 올라와서 이제 조정 들어오겠다. 근데 삼성전자가 올라오면 변두리까지도 다 조정해. 이번에 다 조정했죠. 삼성전자가 올라왔다. 시장이 단기 과열이다. 메리츠금융 한번 쳐보세요. 자, 이런 종목이 앞으로 더 가는 거예요. 자, 금융주에서도 주도주가 나왔어요. 메리츠금융. 아빠 말을 알아들으려면 지난 방송을 많이 보면 돼. 못 알아도 계속 반복해 들으면 돼. 자, 그리고 아까 봤는데 시가총액 상위 종목 홍콩에서 지금 난리 났죠. 중국의 전기차가 BYD 여기 있죠.
BYD.
샤오미가 더 시가총액 7위고 BYD가 8위네. BYD 한번 쳐볼까요? 자, 요것도 보면 어때요? 이게 엄청 중국에서 무서운 종목이에요. 고점 돌파하고 있죠. 그래서 BYD 전기차는 세계 1등은 BYD가 하고 있다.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이 종목을 블랙락이나 뱅가드, 버크셔 같은 미국의 큰 펀드가 다 가지고 있어요. 이 회사가 중국 회사가 아니에요. 이 회사는 미국 회사예요. 그죠? 특이한 거 미국 사람들이 많이 산 거 그거 믿어야죠. 블랙락 뱅가드가 많이 샀다? 시가총액 상위 종목에서 분석에 좋은 자료예요. 오늘 뭐 간단히 요약하고 이제 끝나야 되겠는데 딴 거 없어. 내가 안 팔면 여러분 들고 가면 돼. 그지? 내가 안 파는데 니들이 먼저 팔라고 그래? 내가 가지고 있는 거. 이것만 생각해. 대중이 몰린 데선 빨리 나와야 돼. 뒤진다. 바닥은 쓸쓸해. 설명이 되지 않아. 물러갑니다. 바이바이.
감사합니다.